한빛부대가 이천십삼 년 첫 파병 이후 십삼 년 만에 부대 역사상 처음으로 부자가 동시에 파병길에 오릅니다. 전역을 미루고 지원한 아들과 같은 부대 소속으로 임무에 나서는 아버지를 포함해 한빛부대 이십일 진이 편성식을 가졌습니다. 박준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이월 이일 육군 국제평화지원단 파병교육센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부로 한빛 이십일 진 편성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한빛부대 이십일 진이 편성식을 갖고 본격적인 파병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이십일 진에는 부대 창설 이후 처음으로 간부인 아버지와 병사인 아들이 같은 부대 소속으로 파병길에 오릅니다. 공사과 최상영 상사와 작전지원대 최지환 일병. 아들은 전역을 약 삼 개월 연기하고 파병에 지원했습니다.
아들과 함께 해외 파병, 파병 활동을 하게 돼서 기쁘지만 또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아버지랑 함께 유엔 평화임무 유지를 또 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고 남들이 할 수 없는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잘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십일 진은 준비단장 이정대 대령을 중심으로 총 이백육십칠 명 규모로 편성됐습니다. 파병 전 장병들은 국제평화활동센터의 유엔 공식교육과정을 이수하고 현지 적응훈련과 공병, 경비, 의무, 작전지원 등 각 기능별 주특기 훈련으로 임무 수행 능력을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네, 우리 한빛부대원 모두가 대한민국의 국가대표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모두가 하나 되어 남수단의 평화와 희망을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활동 지역은 한빛부대가 주둔 중인 보르 일대로 지역 주민들의 자립 기반을 돕는 임무가 핵심입니다. 현지에선 도로와 공항시설 등 인프라 재건을 지원하고 주민 대상 직업교육과 의료지원 같은 인도적 프로그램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빛부대 이십일 진은 오는 사월까지 집중준비 기간을 거친 뒤 십이월까지 현장에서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KFN 뉴스 박준혁입니다.